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시청 속도 일 점 이오 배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오늘 알아보실 종목은요, 바로 이엔플러스입니다. 제가 이 주 전부터 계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저희 쪽 참 좋은 주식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계속적으로 이 주 전부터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보시면 몰빵하시라고 제가 이 주 전부터 계속적으로 열 배는 갈 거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소식입니다. 제이의 금양이 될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 당시에 이 차 전지의 시장이 지금 어쩔 수 없는 이 주식시장의 대장주로서 원재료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이 부족하지 않다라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보시면은 이 전기차 이 배터리 필수 요소의 하나인 이 니켈의 이 공급망 확보를 위해서요, 이 세계 각국이 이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다라고 제가 그때 기사 보여드렸었죠. 어쩔 수 없는, 아무리 강조 강조를 해도 어쩔 수가 없는 이 수혜주다, 이렇게 계속 강조를 드렸던 거예요. 제가 차트 보시면 이 사천사백 원 이 자리에서부터 사시라고 영상을 여덟 번 올리면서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사천사백 원 지금 수익률 팔십사 퍼센트 이상 되는 거 보이시죠? 금양 축하드립니다. 백 퍼센트 이상 넘었네요. 여튼 제가 이게 추세가 올리는 힘이 훨씬 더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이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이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요, 과거 이만 칠천팔백 원 찍은 이후로요, 계속적으로 이 가격 조정만 받고 있다는 도중에요, 이 급격한 이 거래량 증가와 함께 이 등락을 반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까지 지속적인 조정을 받고 있다가요, 이 최저점을 찍은 이천칠백 원까지 최저점을 찍은 듯 하다가 이 팔천 선 뚫지 못하고 다시 조정 나온 모습이었는데 드디어 오늘 팔천 원 선 뚫었습니다. 이 단순히 팔천 원 선을 뚫었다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거래량도요, 충분히 이 받쳐주면서요, 이제부터는 조금씩 흔들어대면서 올릴 건데요. 그럼 우리 기존에 제 말 듣고 따라오셨던 분들은요, 충분히 이 리포트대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직 진입을 못 하셨거나 혹은 뭐 신규로 진입하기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눌림목 오거나 이 조금 눌렸을 때 다시 진입하셔서 이 좋은 자리 찾아가셔야지, 제가 지금 당장 다시 매수하시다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고점인데 어떻게 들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그런 무책임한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기준으로 뭐 금양이랑 수익률 거의 비슷하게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죠. 오늘 리튬 관련주, 뭐 배터리 관련주가 전부 다 상승하고 이 반등하고 있으면서 시장 분위기 좋게 흘러가고 있고요.
제가 카톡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도 전부 다 올라가고 이 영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도 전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아래쪽 보시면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변동이 되고 있죠. 제 실시간, 제 진짜 포트폴리오고요. 아래쪽 보시면 현재 이차전지주가 이 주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요. 이 에너지 부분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로봇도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보시면은 뭐 이차전지, 뭐 에이아이, 메타버스 관련주도 한번 보시는 김에 같이 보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이 코세스도 뭐 십 퍼센트 수익이지만 아직 한참 더 갈 수 있는 주고요. 뭐 금양 이런 것도 충분히 지금 다 수익권 좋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아래쪽 수익들 보고 있는 이 종목들 현재 잠시 설명을 드리고 가자라고 하면 이 제가 발견하고 들어간 종목도 있지만 이 매매 프로그램에서 다 추천해준 종목들입니다. 헌데 이 매매 프로그램을요, 이 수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저 차 대표가 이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무려 이 삼 년에 걸친 기간 동안요, 저희 쪽 전문가분들과 인공지능 개발팀들과 협업해가지고요, 제작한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딱 백 분에게만 유료화 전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해당 어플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개장 삼십 분 전에요, 이 적중률 무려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적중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당일 상한가가 예상되는 종목들 포착해서 이처럼 알림 통해서 이 종목명, 매수, 매도가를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요. 이 국내 증권사들과 이 계좌 연동 통해 가지고 이 자동 매매 버튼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이 세력들의 매수세를 포착해서 이 장중 반복 매매를 통한 수익까지 이 실현해 보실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처럼 이 장전을 기본 증권사에 있던 계좌 예치금 중에서 일정 금액을 설정하시면 이제 종목당 보시는 바와 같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해서 이처럼 당일 수익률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 대표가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벤트로요, 딱 백 분에게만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후에는 아쉽게도 이 앱스토어에 유료 어플로 등록될 예정인데요. 이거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뭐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요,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그 어떠한 대가 없이 무료로 모두 스마트폰에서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를 딱 백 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답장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유료화 전에요, 빠르게 문자 주셔가지고 간편하게 자동 매매 하셔서 편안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이엠 플러스에 관한 각각의 A 전략, B, C에 관한 이 각각의 대응 전략 가지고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종목을 어디서 팔아야 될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 손절가와 비중, 비중관리 이 부분만 보셔도 솔직히 이엠 플러스 대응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시겠지만요.
그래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대응하십사 해서 리포트 자료까지 같이 분석을 해왔습니다. 옆에 보시면 모든 이런 자료들 제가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다 넣어놨고요. 아까 말씀드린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와 비중관리 이것만 보셔도 대응하시는데 문제 없으시고, 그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상황에 맞는 이 대응 자료까지 리포트로 제가 준비해놨으니까요. 이 리포트 자료도 같이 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아까 보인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 자료도 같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부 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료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리포트 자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셔가지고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채널 성장이 목표고 같이 웃는 주식, 뭐 다 같이 물리지 않는 매매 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 주도주가 뭔지, 이 모멘텀이 뭔지를 보고 파악하시고 들어가셔야 되시는 겁니다. 물론 혼자 모든 걸 생각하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으시지만 이 전문가랑 상담하시고 의견 듣는다라고 해서 여러분께서 손해보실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전 채널 성장이 목표고요. 그러기 위해선 이 수익률로 보여드려야 저 차대표라는 사람 인정해 주실 거 아니십니까? 그리고 저 차대표가 누굽니까? 이 코스닥 내려가기 시작했던 이 작년 십이월부터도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종목 찾아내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시장의 흐름 미리미리 파악해가지고요 준비했었고요. 이월 구일날 에코프로비엠도 다시 한번 제가 카톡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코난테크놀로지 설명드릴 때만 해도 다들 코난테크놀로지 하면서 귀담아 듣지 않으시다가 지금 수익률 이렇게 보시고 다 저 따라오신 분들 큰 수익 보시고 저한테 계속 실시간으로 문의하시고 같이 토론하시면서 얘기, 얘기 나누고 평생 가자 이런 말씀하고 계세요. 뭐 솔트룩스, 셀바스, 마인즈랩 전부 다 수익 보셨고, 지금 뭐 금양 말씀드린 이엔플러스, 포스코엠텍, 이지 전부 다 수익 보고 계십니다. 다들 정보만 있다라고 해서 돈 버시고 부자 되는 건 아니십니다. 이 정확한 매집 가격 그리고 매도 타이밍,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어느 부분에서 어디서 재료가 터지고 어디까지 상승을 탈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시고요. 모르시는 부분 있으면 같이 상의하시면서 토론하고 얘기 나누면서 의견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주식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 혼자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시면은요, 이 가장 좋은 타이밍에 좋은 시점에 이 사시지도 팔지도 못하세요. 하나 예를 들어보면 최근에 올린 영상이죠. 이 유일로보틱스 제가 호재 뜰 거라고 미리미리 사놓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도 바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며칠 뒤에 호재기사 뜨면서 이십사 퍼센트 수익 바로바로 나와서 제가 일 차 목표가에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저도 같이 이런 식으로 실투합니다. 유일로보틱스 보시게 되면 여기 저도 같이 매집한 부분 나와 있으시죠. 제가 투자도 하지 않을 종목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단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수익 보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주식시장 체크하고 있고요. 대응 바로바로 해드리기 위해서 이 같이 사서 같이 투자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주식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될 게 전혀 없어요. 저는 제가 한 발 빠르게 정보 드리고 이슈가 터지기 전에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매번 드리잖아요. 이 종목을 정할 때는 이 재료로 접근을 하시고 이 매매를 하실 때는 이 주포를 보고 들어가시라 라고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 이엔플러스 분명 제가 정한 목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언제 들어가셔야 되는지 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리포트 자료 받아보시고 같이 수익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 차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요, 이 실시간 주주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요, 이 장중에 단타, 단기, 급등주 추천받고 싶다라고 자꾸 연락하셔가지고요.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 제가 먼저 체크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지금 저희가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요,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이 급등주 종목을요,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간 게 보시면은 이 제이오, 최근에 나간 게 제이오 나갔었죠. 이것도 이십사 퍼센트 지금 수익 보고 있고요. 제가 나간 종목 거의 팔 할 이상이 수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게 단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여도요, 수익을 보시고 나오시는 게 중요한 거지, 아 왜 더 올랐는데 그 전에 매도했냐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제가 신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제가 생각한 매매 방법 그대로 가고 이 수익 보고 있기 때문에요. 전 항상 제가 생각한 저희 목표가대로 매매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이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 장중에 운영하는 실시간 주주 카톡방 들어오시면은요, 제가 어떤 식으로 매도하고 매수하는지 제 차대표 매매 기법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자화전자도 이월 이십삼일 날 이런 식으로 남겨드렸었죠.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신다라고 해서 뭐 제가 여러분에게 일절 금전 요구 같은 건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저 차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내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찍고 알려드리는 거지, 제 사명감, 책임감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요, 이 주주님들 수익은 제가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채널 성장 때문에 저희 주주님들 수익 보시게끔 최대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요. 말씀만 잘 듣고 따라오시면 되시는 거고요.
지금 들어오셔서 며칠만이라도 한번 경험해보시고 자기랑 안 맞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으시기 때문에요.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 유익한 정보들 많이 공유하고 계시니까요. 이 서로 공유하면서 정보 얻어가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나와 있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에게 입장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같이 한번 수익 한번 보시면 되시는 거고, 이 보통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요, 일을 보시다 보니까 이 주식시장 계속적으로 체크하실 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 목표가도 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이 예약 매도 매수 주문만 걸어 놓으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참 분위기 좋았던 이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이월 삼일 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리포트 자료 그리고 차트 분석, 매집가 전부 개인적으로 카톡 넣어드렸고, 저희 오십육 퍼센트 수익 보고 다들 나오셨죠. 제가 항상 이런 정보 먼저 듣고요. 이런 정보들 먼저 알고 투자를 하시고, 최근에 나올 호재 뉴스들 모아놓은 자료 보시고, 호재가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면 플러스 알파로 날개 달고 날아오를 걸 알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똑똑하게 투자하시고 한 발 빠르게 투자하셔야지, 남들은 정보 다 받아보시고 돈 벌어 가시는데 언제까지 물리는 매매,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주식 이거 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거의 차 대표가 오늘 이 순간부터 바로 나도 이 수익 보는 매매의 주인공이 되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지금 리포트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요, 이 이엔플러스에 관련된 정보 한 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거 무료로 나가고 있고요. 모르시면 물어보시고 배우시면 되시는 거예요. 저 차 대표가 생각한 목표가는 분명 정해졌고요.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무조건 수익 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차트 분석 제대로 된 거 받아보시고 이 이엔플러스가 아, 왜 올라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드렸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수익률 천재인지는 이 문자 보내시는 시점부터는 분명히 아시게 될 거고요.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주식시장은 테마와 이 순환매로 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에요. 항상 재료 노출 전에 이 고점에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 이 굉장히 오랜 시간 여러분께서 힘든 시기 겪게 되실 거니까요. 이 이엔플러스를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준비한 리포트 자료 받아가셔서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랄게요. 절대로 이런 황금 동아줄 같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저는 그래요. 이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요, 이 투자는 타이밍 싸움 아니겠습니까? 이런 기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저 차 대표 이용하셔서 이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고 이 잭팟 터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